2월 7일 날 라이브 방송 때 원하시는 분 있으면 제가 그냥 드리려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봄태양 아빠입니다. 유튜브를 시작한 지 이제 1년 됐거든요. 1년 된 기념으로 선물해 드릴게요. 이따 뵙겠습니다.
봄 태양과
함께하는 여행 가시죠.
봄태양입니다. 오늘은 이거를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을 하다가 그냥 리뷰하려고 했습니다. 제가 조금만 있으면 유튜브 한 살이 됩니다. 그래서 요 이벤트 해서, 이벤트라고 하기도 뭐하고요. <laughs> 선물로 좀 몇 개 좀 드리려고 지금 계획 중에 있습니다. 라이터는 요거 제가 소토 라이터를 하나 살려고 그러다가 저희 동네에 판다팜이라는 매장이 있는데요. 다이소 같은 매장입니다. 거기서 라이터를 팔고 있어서 뭔가 뭐지? 이거 뭘까? 그러다가 이런 거를 하나 발견을 해서 하나 구매를 했습니다. 사이즈는 여기 길이가 100 정도 됩니다. 손하고 비교를 할게요. 이렇게 보시면 딱 한 뼘. 일반 그 라이터에 이 정도 길게 나온 이런 디자인이고요. 이거를 소토 라이터하고 비교하시면 소토 라이터가 다 접었을 때 110 정도 길이가 됩니다. 그리고 폈을 때 18cm, 접었을 때 11cm 정도 되고요. 요거 접었을 때 사이즈 말하거든요. 그래서 되게 좀 작습니다. 작고 앞에가 이렇게 나와서 부싯돌 같은 라이터나 이런 터보 라이터 있죠? 이렇게 해서 이런 터보 라이터 이런 거 보면 앞에 살짝 나오잖아요. 그러다 보면 이렇게 한 번에 불 이렇게 할 때 <laughs> 불 피울 때 여기 털 같은 거 막 타고 막 그러잖아요. 깜짝깜짝 놀라기도 하고. 근데 이렇게 멀리서 이만큼 길이가 앞에 좀 나와서 안전하게 불을 켤 수 있습니다. 소토 라이터하고 비교하기는 말도 안 되는 가격, 뭐 말도 안 되지만 <laughs> 이걸 할까 말까 고민하다 그냥 했습니다. 이거 한 이유가 좀 있으니까 좀 끝까지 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딱딱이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뒤로 밀어주면 불이 켜지고요. 가스 충전할 수 있는 이런 구멍도 이렇게 있고요. 가격은 한 600원 정도 해요. 이거를 600원 주고 샀는데 꽤 쓸모있게 샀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름 보이시나요? 앞에? 이 라이터 이름은 바로타라는 라이터고요. 인터넷에서 얼마에 파는지 모르겠네요. 하여튼 제가 그 매장에서는 하나 600원 주고 샀습니다. 요거 할 이유가 <laughs> 요거 선물을 구독자님들한테 좀 선물을 해드리려고 지금 하고 있고요. 2월 7일 날이 제가 유튜브 시작한 날이거든요. 그래서 1년 된 날 기념으로 라이브 방송을 한 30분 동안 할 겁니다. 그때 필요하신 분 있으면 얘기하시면 제가 선물로 좀 드릴게요. 한 요거는 한 10개 정도, 아마 10개? 그때 라이브 끝나고 나서 몇 개 더 살지 모르겠지만 10개 정도 아마 살라고 좀 생각하고 있고요. <laughs> 뭐 보내는 비용이 더 비싸겠죠, 가격보다. 근데 그냥 자그마한 선물이라고 생각하시고 요 리뷰를 하나 했습니다. 가격이 싸니까 몇 번 쓰고 버려도 되는 그런 소모품 중에 하나죠. 요거 리뷰했고요. 라이브 한 30분 정도 하는데 그때 많이 오셔가지고 감사 인사를 드리는 시간을 가질 거니까요. 많이 오셔서 축하 좀 해주시고, 그 다음에 혹시 이거 필요하신 분 있으시면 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구정이잖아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모든 일을 다 잘 되시기 지금 기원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리뷰를 마치고요. 다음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